유월 일일 지방선거 이후 부동산 시장 과연 어떻게 될까요? 많이 궁금하시죠? 지금 시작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정창래의 부동산 성공투자, 예, 정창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 지방선거 이제 얼마 전에 끝났죠. 이 지방선거 이후에 또 우리가 시장에 대한 전망을 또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항상 제가 강조를 해드리는 거지만 이 부동산 시장이라는 거는 살아있는 생물이기 때문에 이 부동산 정책이 변함에 따라서 시장도 많이 변하거든요. 예, 그래서 지방선거 이후에 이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될까 오늘 한번 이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뭐 그동안 제가 이제 강의로 뭐 여러 가지 이제 많은 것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좀 중요한 것만 제가 좀 요점만 좀 추려봤습니다. 예. 자, 한번 볼게요. 자, 유월 일일 지방선거 이후 서울시 의회가 바뀌네요. 그죠? 예, 지금 이제, 이제 국민의힘이 칠십 퍼센트로 이제 지각변동이 일어나면서, 예, 국민의힘이 한 칠십육 석을 이번에 확보를 했네요. 예, 확보를 하고 과반 이상의 의석을 확보를 하면서 오세훈 서울시장의 시정 운영에는 탄력이 붙을 전망이다. 이런 지금 정비사업 있죠? 이 재개발 형식의 뭐 이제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완화에 대한 내용들, 그 또 시의회를 또 통과해야 되는 것들이 또 있거든요. 예, 이런 것들이 이제 한층 탄력을 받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한번 보면 일단은 유월 일일 지방선거 이후에 다시 한번 이제 부동산에 대한 민심을 한번 확인을 해봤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부동산 규제 완화에 대한 탄력이 상당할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죠. 세금에 대한 규제 완화, 지금 여러분들 지금 많이 지금 기다리고 계시는 종부세라든가 이제 보유세, 뭐 이제 취득세도 마찬가지겠고요. 예, 이런 세금에 대한 규제 완화, 또 이제 임대사업자 부활, 지금 이제 이-, 임대사업자 그 세제 혜택 같은 경우에는 부활될 가능성이 지금 상당히 높습니다. 예, 상당히 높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이제 분양가 상한제 완화. 예, 분양가 상한제가 지금 완화된다라는 얘기가 계속 흘러나오고 있죠. 예, 그렇죠? 일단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분양가 상한제라든가, 그러니까 분양가 상한제 이제 대상 지역이 아니면 이 그 외 지역들 같은 경우는 서울이나 수도권 지역 같은 경우에는 허그에서 고분양가 이제 심사를 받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도 많이 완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이렇게 분양가 상한제가 완화가 된다. 자, 그 다음에 뭐 허그에서 이제 분양, 이제 고분양가 이제 심사 제도가 완화가 된다 라는 내용은요, 지금 민간 개발을 활성화시키기 위한 겁니다. 사실은 간단하게 보면, 예, 민간 개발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이런 여러 가지 어떻게 보면 조합, 이 재개발 재건축의 사업성이 좋아지는 이제 조건으로 지금 완화를 좀 해준다라는 거죠. 자, 먼저 이제 분양가 상한제에 대한 부분을 한번 짚어볼게요. 자, 분양가 상한제 같은 경우에는 택지의 공급 가격, 그 다음에 이제 건축비, 기본형 건축비에 택지비 가산비 추가하고 건축비 가산비를 추가해서 이제 분양가가 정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 분양가 상한제는 원가 개념이 상당히 좀 많이 들어가는 겁니다. 원가 개념.
원가 개념이 좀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특히나 최근에 이제 건축비 같은 경우에 지금 원자재 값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그렇죠? 지금 뭐 현재 시장에서 봤을 때 지금 올 초하고 지금하고도 지금 건축비가 상당히 많이 올랐거든요. 예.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제때제때 좀 반영이 돼야 되는데 또 그렇지 못하죠. 지금 분양가 상한제 하에서는요. 자, 그래서 이 분양가 상한제라는 거는 분양가에 대한 원가 개념이 좀 상당히 강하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분양가 상한제 대상 지역 같은 경우에는 서울 같은 경우에는 뭐 전 지역 아닙니다. 예, 전 지역 아니죠. 그래서 최근에 뭐 강북에서 분양했던 모 지역들, 이런 지역들은 분양가 상한제 안 받았어요. 예, 대신에 허그에서 하는 고분양가 심사를 받았죠. 예, 그래서 그 분양가가 좀 높았거든요. 예, 분양가가. 그래서 서울은 열여덟 개구 이백육십육 개 동이 분-, 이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대상 지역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경기도권 같은 경우는 경기 세 개 시하고 열한 개 동, 뭐 과천이나 하남, 광명시, 뭐 요런 지역들이 이 분양가 상한제 대상 지역입니다. 네, 그러니까는 그 서울 전 지역으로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건 아니라는 거죠. 예, 이 외에는 수도권 지역 같은 경우에는 허그에서 하는 고분양가 심사 대상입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분양가 상한제 문제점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분양가를 낮추는 거 아닙니까? 어찌됐든 가격을 통제하는 겁니다. 자, 가격을 통제를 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재개발, 재건축 조합의 사업성이 상당히 많이 떨어지겠죠. 재개발, 재건축이라는 거는 조합을 결성을 해서 일반 분양가를 높여서 그만큼 일반 분양가를 높인다라는 거는 사업성이 좋아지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은 일반 분양가가 높아진다라는 거는 재개발, 재건축 조합원들의 추가 분담금이 줄어드는 거죠. 자, 그런데 그렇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현 상황의 분양가 상한제는 원가 개념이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분양가를 높이지 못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재개발, 재건축 등의 사업성이 많이 떨어지는 거죠. 사업성이 떨어지니까 지금 현재 서울 도심에서 뉴타운이나 재개발, 재건축 분양 안 하죠. 네, 일반 분양 안 합니다. 지금 진행하고 그 이주하고 철거하고 지금 공사하고 있는 와중에서도 분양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분양 일정을 계속적으로 연기를 하니까 물량들이 안 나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공급이 그럼 당연히 축소가 되겠죠. 예, 분양가 상한제에서는 좀 사업성이 떨어지니까. 그 다음에 이제 원자재 가격 급등으로 인해서 현재 이제 공사비에 대한 다툼이 상당히 많이 좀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한다라는 거는 어떤 의미냐면 전체적인 가격을 끌어내리기 위한 조치였거든요. 근데 결론적으로 보면 어때요? 자, 분양가 상한제 정책 취지를 지금 살리지 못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분양가 상한제 이제 대상 지역에 분양가 상한제가 걸려버리면 분양가 상한제 가격으로 가격이 내려와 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시세대로 그냥 가격이 올라와 버리죠. 그러면은 이 분양가 상한제 대상 지역에서 당첨을 받으신 분, 그러니까 청약을 해서 당첨을 받으신 분만 어떻게 보면 로또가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는 사실적으로 분양가 상한제라는 가격 통제 정책, 아, 가격 통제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정책 취지를 지금 제대로 살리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되려 정책 취지는 제대로 살리지 못하고 공급은 점점 줄어들고, 그 다음에 이제 각 조합들은 분양 일정은 계속 연기시켜 버리고요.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분양가 상한제가 완화될 가능성이 높은 게 아까 이제 가산비, 아까 뭐 택지 가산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건축비 가산비가 있잖아요. 이 가산비에 추가 항목들을 이제 대거 인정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이 추가 항목으로는 뭐가 있냐? 조합에서 이주비라던가 아니면 이제 사업비에 따른 금융비용이라던가 아니면 뭐 거기에 뭐 상가들이 있으면 영업 손실보상이라던가 아니면은 명도소송 비용이라던가 이런 여러 가지들을 가산비에 추가를 시켜준다라는 거죠. 그럼 당연히 분양가가 좀 올라갈 수가 있겠죠. 자, 거기에다가 지금 택지 같은 경우도 지금 어떻게 보면은 그 개발이 안 된다라는 전제하에 택지 평가를 하기 때문에 택지 가격도 상당히 낮게 평가가 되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미래 개발이익에 대한 감정평가를 반영을 해서 택지를 평가를 하면 택지에 대한 부분도, 그러니까 땅 가격에 대한 부분도 많이 올라가겠죠, 평가 금액이. 자, 그러면서 이제 분양가 상한제를 완화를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조만간에 이제 분양가 상한제 완화에 대한 내용들이 조만간 나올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허그의 고분양가 심사 제도도 지금 두 차례인가 지금 완화가 됐거든요. 그것보다 좀 더 완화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보면은 강북 쪽에서 분양하고 있는 것들이 분양가 상한제 안 받는 지역들, 이런 데 보면은 분양가가 사실 조금 낮지는 않습니다. 분양가가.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분양가 상한제와 관련해서 이제 실거주 요건도 좀 많이 완화가 될 거예요. 일명 우리가 과거에 전월세 금지법이라고 했거든요. 자, 어떤 거냐? 자, 우리가 공공택지나 민간택지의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는 단지주 같은 경우에는 실거주 의무조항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공공택지 같은 경우는 분양가격이 인근 지역 매매가격의 팔십 퍼센트 미만일 때는 오 년 이제 실거주를 하셔야 되는데, 이 실거주가 최초, 그러니까 준공이 나면 바로 입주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월세를 못 주는 거예요. 전월세를. 자, 그 다음에 팔십 퍼센트 이상일 때는 자, 삼 년이고요. 자, 그 다음에 민간택지 같은 경우에는 팔십 퍼센트 미만은 삼 년, 팔십 퍼센트 이상은 이 년인데 대부분이 현재 지금 분양가 상한제 하에서는 다 팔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주변 시세에. 예, 그러니까 그냥 오 년, 삼 년으로 보시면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게 어떻게 완화가 되냐? 그러니까 이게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구일 이후에 입주자 모집 승인을 신청한 단지부터 요기, 그러니까 실거주 요건이 지금 이제 적용이 되거든요. 자, 그런데 그러니까 준공 이후에 입주를 안 해도 이제 되는 것으로 좀 완화가 될 겁니다. 예, 그러니까 실거주 요건이 있지만, 실거주 요건은 아마 살아있을 거예요. 실거주 요건은 살릴 거지만 준공 이후에 바로 입주를 안 해도 되는 거죠. 나중에 내가 실거주 요건만 채우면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렇게 되면 사실 민간택지 같은 경우에 지금 분양가 상한제 받는 데는 어차피 우리가 양도소득세 비과세 받으려면 이 년 거주 요건이 있잖아요. 내가 매도하기 전에만 이 년 거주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어찌됐든. 자, 그러니까 나중에, 나중에 내가 어차피 거주만 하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런 물량들이 내가 전월세를 줄 수 있는 물량들이 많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전월세 매물이 늘어나면서 임대시장에 좀 안정을 좀 가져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 그러니까 분양가 상한제 대상 지역의 실거주 요건 완화도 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출 규제 완화.
지금 현재 지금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 양도소득세 비과세 기한이 지금 오월 십일부터 이 년, 일 년에서 이 년으로 늘어났죠. 자, 이와 맞춰서 이제 최근에 이제 기획재정부에서 발표한 일 차 지금 이제 십 대 민생 안정안을 보면 제가 저번 주에 해드렸죠. 여기에 보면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 취득세 중과배제 인정기한도 이 년으로 이에 발맞춰서 좀 늘어났죠. 그래서 오월 십일로 이제 소급 적용을 하겠다라는 내용이고, 그런데 지금 주담대가 문제예요. 이천이십 년에 나온 육 일 대책 이후에 만약에 주택담보대출을 받으면 육 개월 이내 그 집에 전입을 해야 되는 요건이 있다라는 거죠. 그럼 이 요건도 지금 이 년 기한이, 지금 이 년 기한으로 늘어났으니까 요거와 함께 보조를 맞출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 대출 규제가 일정 부분은 좀 완화가 될 걸로 보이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이제 장기적으로 보면, 중장기적으로 보면 지금 사실은 지금 서울에, 서울에 지금 주택이 지금 뭐 구억 구간, 아, 십오억 미만, 십오억 이상에 대해서 이제 대출 규제가 다 따로따로 걸려 있잖아요. 그래서 십오억 이상 같은 경우는 아예 대출이 안 나오죠. 안 나오잖아요. 자, 그러니까 뭐 한 십오억에서 이십억 사이에 내, 주-, 내 주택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어떻게 보면 다른 데로 이사를 하고 싶어도 대출이 안 나오니까, 어, 대출이 안 나오니까 이사를 못 가는 상황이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대부분이죠. 대출이 안 나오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대출 규제 때문에 거주 이전의 자유가 지금 침해가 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결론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가계대출 안정을 위해서 이런 지금 대출 규제가 들어간다라고 하잖아요. 자, 그런데 십오억 이상 갖고 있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은행 입장에서는, 은행 입장에서는 십오억 이상 내가 담보를 갖고 있는 사람이 한 이십억짜리로 내가 대출을 받아서 가겠다 라고 하면 은행 입장에서는 그런 그러니까 십오억 이상 아파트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우량차주예요. 그러니까는 부실이 적, 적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량차주잖아요. 우량차주. 왜? 담보가치가 지금 내가 높은 걸 갖고 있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지금 이제 뭐 여러 가지 지금 뭐 헌법소원도 들어가고 좀 얘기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제가 볼 때는 중장기적으로 좀 완화가 돼야 되지 않나. 왜냐하면은 이사를 못 가, 대출이 안 나와 보니까 이사를 못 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비사업에 대한 패러다임이 지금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이제 국토부 장관이 계속 뭐 시그널을 지금 내보내고 있는데, 일단 정비사업에 대한 패러다임이 크게 보면 지금 전환이 되고 있다. 어떻게 전환이 되고 있냐. 자, 우리가 지난 정부에서는 이제 공공이 주도하는 정책을 폈다라면, 지난 이사 대책이 가장 큰 정책 아니었습니까? 이제 공급 대책에 예, 보면, 그러니까 삼공팔공 이제 주택 공급 대책이. 자, 근데 공공이 주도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민간이 주도하는 걸로 지금 패러다임이 전환이 되고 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분양가 상한제라든가 이런 것들도 지금 민간이 주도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민간 재개발이나 재건축이 활성화될 수 있게, 있게끔 이런 규제들이 지금 계속 완화가 되고 있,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공공에서 민간으로 지금 주도가 되고 있다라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것들이 한층 더 앞으로 탄력을 받을 것 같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사 대책에 나온 뭐 공공직접 시행이라던가 도심 공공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공에서 민간으로 주도하는 이런 패러다임이 전환이 되고 있으니까 사업 표류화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죠. 이렇게 어, 지정됐던 지역들은. 예, 그래서 이런 지역들 중에 사업 의지가 높은 구역은 뭐 선택적으로 뭐 진행을 하겠죠. 안 할 수는 없으니까.
선택적으로 진행을 하되 민간 사업으로 유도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정비사업에 대한 패러다임이 공공주도에서 지금 민간 주도로 상당히 많은 부분이 지금 전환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정비사업 활성화 관련해서, 자, 오세훈 서울시장 신통기획 고품질 임대주택 추진이 탄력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신통기획은 우리가 재개발 재건축에 다 포함이 되죠. 민간주도 재건축 재개발에 공공이 정비계획 수립 초기 단계부터 각종 계획과 절차를 지원하는 제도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구역 지정까지가, 예, 구역 지정이 돼야 이제 시작이 본격적으로 되는 거잖아요. 보통 오 년 걸리는 거를 뭐 환경 영향평가라든가 이런 것들과 심의하는 절차를 대폭 생략을 하거나 신속하게 해서 이 년으로 줄이겠다라는 게 신통기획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많이 나오는 모아타운이라던가 아니면 뭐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라던가 아니면 또 오세훈 시장이 지금 이제 서울시에서 지금 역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역세권 시프트라던가, 예, 이런 것들을 한층 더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보면 신속통합기획, 모아타운, 상생주택, 가로주택, 그 다음에 역세권 시프트 등 같은 경우가 사업이 상당히 많은 탄력을 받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하나는 우리가 지역별로 보면요. 이제 도심권이나 부도심 개발이 활성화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그 중에서도 도심권은 중구 쪽, 중구 쪽에 여러분들 그 세운상가 있잖아요. 근데 세운상가를 개발을 못하게끔 지난 이제 한 십 년 동안 개발을 막아놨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 세운상가 일대가 고밀도로 본격적으로 이제 개발이 활성화가 되겠죠. 예, 지금 역점적으로 지금 오세훈 시장이 추진하고 있는 사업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도심권의 세운상가 일대 고밀도 이제 개발이 이루어지면서 거기에 이제 생태 도심이 또 이제 하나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도, 어, 도심 쪽이 좀 그 대규모 개발이 좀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용산 정비창 부지라던가, 그 다음에 이제 그 대통령 집무실이 일로 옮겨갔잖아요. 예, 그러니까는 용산 민족공원 개발도 상당히 좀 가시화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찌됐든 지방선거 이후에 한 번 더 민심을 확인했기 때문에 부동산 이용 규제 완화에 대한 큰 틀에서는 좀 한층 더 좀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지금 상당히 좀 높아졌죠. 예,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지금 여러 가지 뭐 규제 완화에 대한 내용 상당히 좀 기다리시는 분 많거든요. 일단은 좀 더 지켜보시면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해드리고요. 여러분 연휴, 지금 이제 이번에부터 삼 일 연휴잖아요. 예, 삼 일 연휴 여러분들 어, 가족들과 지인분들과 예, 잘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